어째서인지 모르겠지만 온전히 나답게 살아가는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불안의 씨앗이 되는 순간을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타인의 인정이나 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한 남자의 독립성은 종종 보이지 않는 위협처럼 여겨지곤 합니다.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어떤 관계에도 사회가 정해놓은 각본에도 심지어 좋은 사람임을 증명해야 한다는 강박에도 얽매이지 않는 남자. 그는 예측 불가능성이며 통제되지 않는 자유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당신을 향한 세상의 심리적 기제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단지 당신의 존재가 그들의 뇌가 안전이라고 학습해온 질서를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의 삶을 살고 있을 뿐이라고 생각하지만 많은 이들의 눈에는 당신이 궤도를 이탈한 존재로 보입니다. 저 사람은 왜 아직 혼자일까? 어딘가 미성숙한 건 아닐까? 혹시 책임감이 부족한 건 아닐까? 당신은 이 보이지 않는 해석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낍니다. 삶을 진지하게 대하지 않는다는 농담 속에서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카테고리로 당신을 자동 분류하는 시선 속에서 말입니다. 당신의 자유는 자산이 되어야 마땅하지만 어느새 위험 요소로 취급됩니다. 당신의 선택은 결함으로 오인됩니다. 심리학자 조던 피터슨은 질서와 혼돈 사이의 끊임없는 긴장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질서, 즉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얽매이지 않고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남성은 그 정반대의 상징, 길들여지지 않은 힘, 즉 남성적 자유의 형태로 나타나는 혼돈으로 인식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모든 것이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누군가가 제자리를 찾아줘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떻게 살지, 누구와 관계 맺을지, 언제 다가서고 언제 돌아설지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많은 이들의 원초적 본능을 자극합니다. 통제할 수 없다면 일단 의심하고 경계하는 것이 안전하다. 당신의 고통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괜찮아. 내 자신에게 집중하고 있을 뿐이야 라는 태도 뒤에는 당신 스스로도 인정하지 않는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미성숙하거나 무능력하거나 진지한 관계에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으로 낙인 찍힐지 모른다는 두려움 말입니다.
당신의 자유는 끊임없이 보이지 않는 재판대에 오르는 기분입니다. 누군가와 마주 앉으면 그 눈빛 속에서 소리 없는 질문을 읽습니다. 이 남자는 왜 연애를 하지 않는 걸까? 당신의 의식이 아닌 당신의 상태로 평가받는 것입니다. 신중한 사람으로 보이기보다 걸어다니는 감정적 위험 요소로 취급됩니다. 이러한 압박감은 당신을 변명하게 만들고 자신을 과도하게 설명하게 하며 누구도 입 밖으로 내지 않았지만 피부로 느껴지는 비난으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하게 만듭니다. 진실을 말하자면 그들은 혼자인 남자 자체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정말로 두려워하는 것은 그 남자가 타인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을 때, 어떤 역할을 갈구하지 않을 때, 감정의 떨이 판매에 나서지 않을 때 그가 지니게 되는 심리적 힘입니다. 얽매이지 않고 진정한 자유와 자기 통제력을 가진 남성은 많은 이들이 유지하려는 통제력이라는 환상을 깨뜨립니다. 올바른 전략, 적절한 명분, 약간의 압박을 가하면 상대의 행동을 원하는 대로 빚을 수 있다는 그 환상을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적인 갈등입니다. 당신은 혼자라서 위협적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 자유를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법을 알게 된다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위협적인 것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여성의 행동을 생존, 선택, 그리고 통제를 목표로 하는 정교한 생물학적 메커니즘으로 보았습니다. 이는 악의의 문제가 아니라 종의 생존 전략에 가깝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순간 세상을 보는 렌즈가 바뀝니다. 내가 혼자라서 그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아가 아니라 내가 그들의 개임에 의존하지 않아도 스스로 운전하기에 그들이 나를 어떻게 분류해야 할지 모르는구나로 바뀌게 됩니다. 문제는 당신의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당신의 자연스러운 위치는 선택하고 평가하고 관찰하고 결정하는 자의 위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방어적인 위치에 놓았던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바로 그 전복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당신의 자유가 왜 불신을 유발하는지, 당신의 상태가 왜 상대의 마음에 경보를 울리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이 모든 것을 죄책감이 아닌 거부할 수 없는 매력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독립적인 남성을 불신하는 여성적 본능의 이면에는 우리가 놓치고 있던 아주 작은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누군가 왜 혼자이신가요? 라고 물었을 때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는 잘 만들어진 그 어떤 말보다 당신의 가치를 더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많은 남성들은 이 질문 앞에서 즉시 방어 모드로 전환하여 자신의 자유가 마치 결함인 것처럼 정당화하려 애씁니다. 요즘 일에 집중하고 있어서요. 아직 좋은 사람을 못 만났어요. 인생을 좀 정리하는 중이라서요. 이 말을 하는 순간 그들은 여성적 본능이 상대를 취약한 존재로 분류하기 위해 찾고 있던 바로 그것, 즉 사랑받지 못할까 봐 두려워하는 자의 향기를 풍기게 됩니다. 방어적인 독신 남성은 모든 것이 괜찮다고 증명하려는 사람입니다. 판단을 피하기 위해 자신의 삶을 설명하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무언가를 설명하려고 시도하는 모든 순간 당신은 이미 게임에서 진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남자는 자신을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언합니다. 자신의 자유를 의식적인 선택의 결과로 재구성합니다. 당신의 존재감을 지키는 유일한 대답은 단순하고 성숙하며 직접적입니다. 저는 제 삶에 들어올 사람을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여성의 생물학적 논리는 예측 가능성에 기반한 조용한 필터처럼 작동합니다. 이것은 낭만의 문제가 아니라 감정적 생존의 문제입니다. 미시간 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장기적인 관계를 상상할 때 남성의 행동 안정성 정도를 통해 그를 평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필터를 통해 볼 때 혼자인 남성은 기본적으로 위험 요소로 간주됩니다. 그는 언제든 떠날 수 있고 정착하지 않을 수 있으며 일관성을 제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 개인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전적으로 그들의 뇌가 만들어내는 자동적인 해석일 뿐입니다. 이를 무력화하는 방법은 자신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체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안정을 약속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관성을 발산해야 합니다. 목표와 일치하는 루틴, 안정적인 감정 상태, 사소한 디테일에서 드러나는 규율. 당신이 중심이 잡혀 있음을 보여줄 때 그녀의 본능은 당신의 자유를 위협이 아닌 강함으로 재해석합니다.
여성은 갇혀있는 남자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유롭지만 머무르기를 선택하는 남자를 원합니다. 남성의 자유가 문제가 아니라 방향성 없는 자유가 문제입니다. 독립성은 매력적이지만 방향성이 동반될 때만 그렇습니다. 반항적이거나 예측 불가능하거나 혼란스러워 보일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이 주체적이며 그 주체성이 당신을 방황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끌고 있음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한 여성은 모든 것에 반항하는 남자에게 매혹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완벽히 통제하며 언제든 떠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미가 있을 때만 머무르는 남자에게 매혹됩니다. 오만함 없는 자율성, 경직됨 없는 방향성. 이것이 바로 자기력을 만들어냅니다. 2021년 더럼대학의 한 연구는 중요한 사실을 밝혔습니다. 감정적으로 안정적이기만 하다면 독립적인 남성은 매우 바람직한 상대로 인식된다는 것입니다. 매력적인 것은 독신이라는 상태가 아닙니다. 자유와 자기 통제력의 결합입니다. 그것은 선택하는 자의 눈빛이며 자신이 어디에 발을 딛고 있는지 아는 자의 자세이며 자신의 하루를 스스로 구성하고 자신의 일정을 통제하며 자신의 한계를 타협하지 않는 자의 습관입니다. 적용은 간단합니다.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결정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십시오. 당신의 시간을 선택적으로 사용하고 약속을 존중하며 자신만의 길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그녀가 찾는 안정성은 유치한 예측 가능성이 아니라 어른스러운 성숙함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 대한 여성의 해석을 완전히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구조적 가치 신호입니다. 이는 당신의 선택이 외로움이 아닌 목표의식에 의해 인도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힘들이지 않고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혼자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무언가를 쌓아 올리고 있음을 보여주십시오. 마음이 열려 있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선택적임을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질문을 받았을 때 당신의 자유를 변명이 아닌 기반으로 일치시키는 문장을 사용하십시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저는 제 자신의 리듬을 만들어가는 자유를 즐깁니다. 저와 함께 걷는 사람은 저를 제약하는 것이 아니라 제 삶에 무언가를 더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문장은 오만하지 않습니다. 구조적입니다. 이는 당신을 어떤 이야기에도 쉽게 편승하지 않지만 당신의 존재 가치를 이해하는 사람에게는 기꺼이 공간을 내어줄 준비가 된 남자로 재포지셔닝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지점부터 당신은 위험 요소로 읽히는 것을 멈추고 예외적인 존재로 읽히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삶 자체가 증거이기에 아무것도 증명하려 애쓰지 않는 남자 말입니다. 쇼펜하우어의 보이지 않는 법칙, 즉 얽매이지 않는 남자는 통제의 환상에 대한 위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남자가 혼자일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자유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정말로 두려운 것은 당신이 누구를 중심으로도 공전하지 않는 사람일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현대의 많은 독신 남성들은 자유를 항상 시간이 많은 상태와 혼동합니다. 그리고 이 즉각적인 가용성은 여성의 욕망을 유지하는 신비감을 죽여버립니다. 여성은 당신이 항상 그 자리에 있고 항상 준비되어 있으며 항상 접근 가능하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감지합니다. 이것은 당신을 자동으로 예측 가능한 범주에 넣습니다. 그리고 예측 가능하다는 것은 신뢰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루하다는 뜻입니다. 자신만의 삶이 있고 스케줄이 있으며 타협할 수 없는 약속이 있는 남자는 단순하면서도 필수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는 자신만의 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누구의 일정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즉각적인 응답을 줄이고 자신만의 시간을 창조하며 자신만의 리듬으로 살아가는 것은 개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구조이며 존재감이며 가치입니다. 당신이 확고한 삶, 자신만의 인간관계 네트워크, 명확한 목표, 개인적인 의식, 그리고 끊임없는 성장을 보여줄 때 그녀의 본능은 해석을 재구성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위험 요소가 아니라 희귀한 자원이 됩니다. 통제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할 가치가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성들은 갈망의 대상이 되지만 의존하지는 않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그들은 당신의 일상, 에너지, 그리고 결정이 단 하나의 인정을 중심으로 돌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아차렸을 때 가치를 느낍니다. 오직 한 여자를 감동시키기 위해 사는 남자는 즉시 힘을 잃습니다. 그의 가치는 증발합니다.
하지만 실제 삶의 여러 층위를 가진 남자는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되는 종류의 영향력을 만들어냅니다. 그는 훈련하고 공부하고 생산하고 경험하고 자신을 개선하고 사람들과 교류하며 시야를 넓힙니다. 그는 흥미로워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흥미로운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 여성이 당신의 정체성을 지탱하는 여러 개의 기둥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을 때 그녀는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남자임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남자는 선택받기를 구걸하는 남자보다 항상 더 매력적입니다. 2022년 오슬로 대학의 한 연구는 소수만이 논하는 지점을 드러냈습니다. 소위 역량 네트워크, 즉 다양한 관심사, 관계, 기술, 목적으로 구성된 삶을 가진 남성들은 독신일 때조차도 더 신뢰할 수 있고 더 바람직한 상대로 평가되었습니다. 이는 독신 남성이 불안정하게 보인다는 통념을 파괴합니다. 그는 구조 없는 독신 남성일 때만 그렇게 보일 뿐입니다. 당신이 다양한 정체성과 다원적인 삶을 가진 완전한 남성으로 자신을 제시할 때 여성의 인식은 완전히 바뀝니다. 당신은 그저 생존하는 남자가 아니라 진화하는 남자가 됩니다. 무언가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남자가 아니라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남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자유를 가치의 도구로 사용하는 법을 아는 남자와 평범한 남자를 구분짓는 방법에 도달했습니다. 바로 남성적 방향성의 다입니다. 어떤 만남, 대화, 관계에 앞서 스스로에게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지십시오. 이 경험이 내 삶에 무엇을 더해주는가? 이 질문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감정적 복종을 자동으로 제거하고 충동성을 줄이며 결핍감을 없앱니다. 그것은 당신을 다시 당신 자신의 이야기의 중심에 놓습니다. 왜냐하면 방향성을 가진 남자는 어떤 초대에도 길을 잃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평가하고 선택하고 걸러냅니다. 그리고 이 단순하고 조용, 그는 욕망에 굴복하는 남자가 아닙니다. 그는 욕망을 지휘합니다. 얽매이지 않는 남자는 자신이 누구인지 모를 때만 위협이 됩니다. 그가 자신의 방향을 발견했을 때 그는 혼돈이기를 멈추고 힘이 됩니다. 그리고 힘은 언제나 게임의 판도를 바꿉니다. 당신의 자유는 그녀의 욕망을 촉발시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당신이 내적 통제력을 가질 때만 가능합니다.
남성적 존재감을 조용히 파괴하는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자유를 감정적 도피와 혼동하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독신이며 독립적이라고 주장하는 많은 남성들은 실제로는 그저 숨어 있는 것입니다. 친밀감으로부터, 책임감으로부터, 취약함으로부터, 그리고 자신의 미성숙함을 드러낼 요구들로부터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은 이것을 무서울 정도로 정확하게 감지합니다. 여성은 이론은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에너지는 이해합니다. 그녀는 한 남자가 강해서 자유로운지 두려워서 자유로운지를 느낍니다. 그녀가 당신이 도망치며 살고 있다는 것, 당신의 자유가 가면이라는 것, 당신의 독립이 변명이라는 것을 알아차렸을 때 매력은 증발합니다. 비겁함이 있는 곳에는 어떤 욕망도 생겨날 수 없습니다. 진정한 매력은 당신이 자유를 선택했음을 보여줄 때 태어나는 것이지 그 안에 숨을 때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신경과학은 유혹의 기술이 항상 직관적으로 알고 있던 것을 이미 증명했습니다. 여성의 뇌는 통제된 신비감에 강렬하게 반응합니다. MIT의 한 연구에 따르면 도파민 시스템은 안정성과 적당한 예측 불가능성의 정밀한 조합이 있을 때 더 강하게 반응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혼돈도 아니고 경직도 아닙니다. 소수만이 유지할 수 있는 균형입니다. 실천은 간단하지만 심오합니다. 당신의 가치관에 있어서는 예측 가능하게, 당신의 경험에 있어서는 예측 불가능하게 행동하십시오. 성품은 예측 가능하게, 움직임은 예측 불가능하게. 여성은 당신이 내면적으로는 바위 같고 외면적으로는 바다 같다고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자세를 유지하지만 틀에 박힌 일상을 반복하지 않는 사람. 명확한 원칙을 가졌지만 예측 가능한 패턴 속에서 살지 않는 사람. 이것이 긴장감을 만들고 긴장감은 욕망의 제1 언어입니다. 소수의 남성만이 받아들일 용기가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여성은 자신들을 필요로 하지 않지만 자신들을 선택할 능력이 있는 남자를 원합니다. 이것이 결핍된 남자와 가치 있는 남자를 가르는 지점입니다. 결핍된 남자는 대안이 없기 때문에 선택받기를 원합니다. 가치 있는 남자는 자신의 대안을 알기 때문에 선택합니다.
남성의 가치는 선택지와 자기 통제력의 총합입니다. 당신이 어떤 관계든 쫓아다니지 않고 대신 당신의 길과 일치하는 것들만 선택한다는 것을 보여줄 때 당신의 에너지가 바뀌고 눈빛이 바뀌고 자세가 바뀌며 존재감이 바뀝니다. 그리고 여성의 해석도 함께 바뀝니다. 당신은 손쉬운 욕망의 대상이기를 멈추고 희귀한 욕망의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희귀한 것은 즉각적인 주목을 끕니다. 어려운 대화 속에서는 낮은 톤의 목소리, 견고한 자세, 그리고 통제된 호흡을 유지하십시오. 당신의 침묵은 논쟁이 되고 당신의 평온함은 증거가 되며 당신의 진중함은 존재감이 됩니다. 결국 우리는 평범한 남자와 선택하는 남자를 가르는 방법에 도달합니다. 바로 합리적 선택의 원칙입니다. 어떤 관계에 들어가기 전에 당신의 삶에 누가 들어올 수 있는지를 정의하는 기준을 세우십시오. 결핍감을 제거하는 실질적이고 깊고 명확한 기준 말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내면에 어떤 외부의 인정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가진 사람만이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자신만의 기준을 정의할 때 상대방은 환상이기를 멈추고 필터가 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필터링할 때마다 당신의 인지된 가치는 증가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이 통찰이 당신이 아는 누군가가 보이지 않는 편견에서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는다면 이 메시지를 공유해 주십시오. 진정한 내면의 힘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이 채널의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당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다는 약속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혼자인 남자가 위협적이라는 느낌은 소셜미디어나 현대의 담론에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오래된 메커니즘에서 비롯됩니다. 진화 심리학자 데이비드 버스가 깊이 있게 설명했듯이 진화는 누가 위험을 대표하고 누가 안정을 대표하는지를 식별하기 위해 여성의 시선을 형성해왔습니다. 감정적으로 중심이 잡혀있고 자신만의 목표에 의해 움직이는 자유로운 남성은 원시적인 경보를 울립니다. 그는 통제될 수 없고 두려움 때문에 자신을 굽히거나 맞추지 않으며 남을 기쁘게 하기 위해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축을 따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욕망과 경계심을 동시에 일깨우는 것입니다.
여성은 아무도 없는 남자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완전해지기 위해 아무도 필요 없는 남자를 두려워합니다. 이제 구조는 그려졌습니다. 당신은 방어적인 남자의 감정적 실수를 이해했고 안정성이라는 생물학적 필터를 이해했으며 독립성의 역할과 존재감의 영향력, 통제된 신비감의 힘과 자기 통제력의 가치를 이해했습니다. 당신의 상태를 심리적 권위로 전환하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배웠습니다. 이 지점부터 당신은 더 이상 무언가 부족하다는 느낌으로 당신의 삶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이 바로 그 부족했던 무언가라는 느낌으로 삶을 바라봅니다. 혼자라는 것은 길을 잃었다는 것과 동의어였던 적이 없습니다. 방향성, 자기 통제력, 그리고 기준을 가진 남자에게 독신이라는 시기는 존재의 가장 강력한 기간입니다. 당신의 정체성을 재건하고 한계를 강화하며 기준을 세우고 내적 가치를 개발하여 기회를 기다리는 종류의 남자가 아니라 기회를 창조하는 남자가 되는 시기입니다. 대부분은 자유가 그저 한때 지나가는 단계이거나 변명이거나 공허함인 것처럼 계속 살아갈 것입니다. 소수만이 자유가 남성적 힘의 원료임을 이해하고 극소수만이 그것을 진정한 매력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영상을 보고 나서도 똑같이 남을 것입니다. 자신의 선택을 정당화하고 사회적 압력에 굴복하며 아무것도 더해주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치를 증명하려 애쓰고 에너지만 소모하는 패턴을 반복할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이들은 이 지식을 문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평범한 남자와 자신의 존재감을 지배하는 남자를 가르는 문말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의 지혜가 당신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